아, 더러워.
취향에 적합하지 않아 탈락. 미친 새끼.
미친.
별로.
미안.
개새끼.
매회 다른 에피소드로 미를 풀게. 다음에도 궁금해야 되는데 한 해 정도는 안 보고 넘겨도 될 만한 시리즈.
어르신들. 정확히는 내 그.
동시에 할 수 있는 사람 좋아하거든. 미안.
뭐 잘못했어?
너 앞에서 다른 여자의 아름다움을 언급했어.
자주 그러지 마.
적으로 담아내는 거지.
형식이 바뀌는데. 모험 아닌가?
왜 이렇게 맛있냐?
모험한 사람은 사실 난 너 섹시해서 좋아.
써?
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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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다음 날 만나면 오른쪽 세 번째 선반에 있는 찾으세요.
이게 뿌링클 맛이 난다고 해가지고 한번 제가 사 먹어봤는데 진짜 뿌링, 뿌링클 그 부스러기 먹는 느낌이에요. 개맛있다. 대박 대박.
나는 명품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.
뭐?
갖고 싶은 것과 갖고 싶은 것을 갖.
여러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길을 걷고 있답니다. <laughs>
여러분, 그거 아세요? 제가 구독자가 삼천만 명이 넘었어요. 와! 사실 음, 이천구백 명도 엄청 좋은 거고 이천팔백 명도 엄청 좋은 거고 이천칠백 명도 엄청 좋은 거지만 뭔가 삼천 명이 딱 이제 되니까 되게 더 의미 있는 숫자처럼 다가오는 느낌이 있긴 한 것 같아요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딱 일 년이 되어가는 것 같은데, 야, 근데 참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막 그러네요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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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여러분, 준비 다 했어요. 이제 카페에 가서 과제를 하는 모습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또 오랜만에 찍으니까 살짝 근데 좀 부끄럽네요. 갑시다. 과제하러 갑시다. 저 신기한 교정기였어요. 이렇게 돼 있다.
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근데 저는 이제 그래서 메모를 예, 당연시한.
우리 어디 가죠?
법원에.
이혼하러?
예.
한번 해보려고. 자문 구하러.
삼, 사 주 해보겠습니다. 나는 뭐로 따라가는 거야, 그러면?
너는 증인.
어, 공증인.
우리 이혼하러 가요. <laughs> 여러분, 오랜만이죠?
어디서 막 찬바람이 들어오는 것 같다.
에어, 에어컨 틀었어.
그니까. 엄마, 우리 오늘 맛있는 거 먹어?
맛있는 게 뭔데?
점심.
몰라?
어우.
나는 뭐 먹고 싶냐면 청국장 보리밥 아니면은,
하나 더 먹어야지. 아무도 안 먹네.
엄마, 나는 청국장 보리밥 아니면은 나 한식 먹고 싶어. 한식. 비빔밥 아니면은 그런 거.
한 번, 뭐 한 번만 먹어봐. 엄청 맛있어.
얘들아, 내 말 듣고 있어?
맛있지?
어?
어.
내 말 듣고 있냐고.
응. 차가 많은가 보다.
아, 왜 이렇게 조, 조바심을 내? 편하게 그냥 드라이브 그냥 갔다 오자고 해놓고 무슨 냥.
이게 전에 드라이빙 갔다 오니까 우리 가연이 맛있는 거 사주려고 그러지.
아우 진짜.
보리밥.
아 스트레스 받아 죽겠네 그냥 자꾸. 아이씨 시간이 뭐 이렇게 많이 어, 저기 하는 거야. 이렇게 투덜거려.
아니 나는 그게 습관적으로 운전, 운전을 하기 때문에 그래.
자, 이 긍정적인 마음 가자. 자, 이제 긍정적인 마음 가자. 하나, 둘, 셋, 짠!
계속 투덜거린다. 가기, 가기 싫은 거 억지로 끌려가는 사람 마냥.
아 날씨가 진짜 흐리네.
<laughs> 나. 왜?
그래, 날씨 흐리다니까?
어, 엄마, 엄마 소리 하네 또.
아빠, 날씨가, 날씨가 갑자기 기온이 뚝뚝
오늘 이십칠 도 나간다고 그랬는데.
따져봤나.
올라가잖아? 그, 쭈, 그러면 흐린 거야.
흐린 거야, 안개 낀 거요? 흐린 거야?
내일 비 오겠네. 내일 비 오지? 한번 봐봐.
몰라.
내일 비 올걸? 원래 이렇게 엄청 따뜻하면 그 다음날 비 와. 내 살아온 경험상. 아는 척.
<laughs> 엄청 살아서 아, 잘하네.
왜? 어, 나 이십일 년 살았잖아.
아, 그 왜 운전하면서 그걸 해?
아, 내가 스물한 살이라니. 아, 엄마! 무서워 죽겠어.
안 붙어. 내가 다 알아서 해.
아, 지금 엄마, 엄마만 운전하는 게 아니라니까? 두 명의 그 인생이 달렸어.
내가 알아서 다 해.
다들 그렇게 자만하다가 사고 나는 거야.
아, 그런 소리 하지 마. 짜증나.
그러니까 짜증나도 들어야 되는 소리야, 이 소리는.
짜증을 달고 사네 아주.
그치?
아우, 아, 참, 천연불 같이, 같이 가기 싫어.
<laughs>
승질나서 아주 그냥. 아우.
나한테는 뭐 투덜댄다고 또.
아, 투덜이 마냥 계속 투덜대잖아.
얘들아, 너네 왜 이렇게 싸워?
어, 우리는 오래간만에 만나니까 싸움밖에 할 게 없네.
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. 뭘 오랜만에 만나.
쌈박질밖에.
맨날 보는데.
아니, 이렇게 가, 맨날 보는데 이렇게 차 타고 같이 이렇게 옮기기는 게 오랜만이잖아. 두 개 실었는데?
아, 두 개. 두 개는 사람 들어.
엄마 이쑤시개 있어 혹시?
어?
이쑤시개.
있어. 여기 없는 거 없어.
이거?
응.
물어보자. 이렇게 하고 또 못 물어보겠어.
어, 그 이빨을 왜 이렇게 쑤셔대?
아, 끼니까!
뭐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.
하, 아침 먹었잖아.
뭐 먹었어?
아까 그거 샌드위치 먹었다 했잖아.
하나 또 남았던데 그거 넣어놓고 왔어?
아니.
그건 좀 상했다 이제.
진짜 왜 이렇게 잔소리를 하는 거야. 교장 선생님도 나한테 이거 안 빠지면 이쑤시개 써가지고라도 빼야 된다 했는데 잇몸 망가진다고.
네, 우리 우리 집은 우리 식구들은 다 화가 많아. 뭐 얘기하면 뿔끈뿔끈 아주 화내기 바빠 아주.
근데 남들 보면 진짜 싸우는 줄 알겠다, 그치?
그래. 알면서 왜 그래?
소리 크다 그러고. 목소리가 들 크다고.
좀, 좀, 조그맣게 좀 말해. 조그맣게 얘기해줘.
어, 엄마가 제일 크잖아.
안 커나 목소리.
<laughs> 갑자기 작게 말하는 거 봐.
나는 목소리가 작으면 들리지가 않아. 귀가.
그래서 <laughs> 그렇게 말해.
또 커진 거 봐.
<laughs> 그래서 두 배?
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. 용기 내볼래요. 나 오늘부터 그대를 사랑해도 될까요?
이, 이 집은 금방 망하겠다, 내 생각에. 이 인, 이 인 세트, 이 인 세트가 삼만 삼천 원.
여러분. 비싸!
삼만 삼천 원이면은 만 육천오백 원이네.
그럼 이 인이서 만, 만 팔, 만, 와, 에바, 절대 안 가.
하나, 하나 사람.
그럴 바엔 애슐리를 가겠다.
너 애슐리도 가봤어?
응.
나는 애슐리도 안 가봤는데.
진짜?
어. 진짜 안 가봤어, 애슐리?
아유, 애슐리도 안 가보고 뭐하고 살았어?
애슐리가 어떻게
네가
나도 가봤는데, 애슐리는.
생겼는지 난.
나 애슐,
아빠 버는 대로는 그냥 그런 데 돌아다니면서 썼구나. 애시리도.
<laughs> 아니, 가볼 수도 있지, 왜 그래? 애슐리 한, 한 몇 번 가봤어? 나 한 세 번?
얼마야? 만 얼마야?
기억 안 나는데. 간지, 간지 오래돼서.
세 번이나 갔어? 야, 코가 엄청 오똑해졌네.
원래 어떡하잖아.
더, 더 오똑해졌어. 살이 빠져가지고. 옛날에 조금 볼살에 여기, 여기, 여기 살에 좀 묻혔었는데, 아주 양.
더 따, 더 삐쪽해졌어?
어.
난리나?
어. 엄청 이쁘네. 누구 딸인가?
갑자기 왜 칭찬해?
이뻐. 지금 엄청 이쁘네.
근데 나는 좀 앞태보다는 그래서 옆태가 난 것 같아. 나 앞으로 보면 약간 좀 깨는 것 같아, 엄마. 이렇게 되는 거지.
아우, 나보다 더 이쁘네.
그럼 나 이제부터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이렇게 옆으로만 보여줘야겠다, 그치, 엄마?
나는 막, 나는, 나는 막 졸린 사람 같은데, 눈.
이렇게 옆으로만. 안녕.
우리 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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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가.
이케아 갈까, 이케아, 얘들아? 왜?
이케아 사람 엄청 많아. 이게 여긴데 어딘지를 모르겠어.
그니까 가는 거지.
어디야? 여기 봐. 이것만 쓰고 말았어.
아, 안 써. 안 봐. 아, 보리밥 그만 찾아. 안 먹어도 돼. 됐지?
아니, 보리밥 먹어야 돼 오늘.
무서워, 엄마. 아파.
진짜 자기 장난 아니네.
어.
<laughs> 너 같다, 야. 그렇게 어디 가겠어. 너 같아.
내가 왜? 난 안 그런 스타일이야, 엄마.
너도 집착, 너도 지, 아니야. 너.
님들, 저 법원 왔어요. 법원.
안 줘.
주겠지.
가위, 가위.
맛있게 먹겠습니다. 뿅! 여러분, 오늘 날씨 완전 좋아요. 날씨가 미쳤잖아! 음! 짠짠짠! 집에 도착했지롱. 머리를 한번 풀어봤는데 생각보다 머리 길이가 팅! 저 머리 많이 길렀죠? 이거, 이거 썸네일 넣어야겠다. 머리 기른 모습 오랜만에. 하트 시그널 투를 또 재탕을 하고 진짜 한 백만 번 봤어요, 저. 근데 봐도 봐도 너무 재밌어. 아, 아메리카노 많이 먹으면 밤에 잠 못 자는데. 근데 땡겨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다. 아, 나 머리 너무 많이 길렀어. 아, 드디어. 이러다가 이제 저 긴 머리로 이제 쭉쭉 가는 건가요? 아, 저 진짜 너무 오랜만에 긴 머리가 되는 느낌이어서 너무 신기하고 못 참겠어 이러고 자르거든요. 와, 대박이다, 대박이다, 대박이다. <laughs> 긴 머리다. 이렇게 내리고 이게 머리 쭉 길러가지고 나도 이제 긴 생머리 이렇게 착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싹싹싹 해야지. 아, 머리 단발을 하면 안 좋은 점이 돈이 많이 들어요. 전 이게 단발은 딱 이쁜 그 기장이 얼마 못 간단 말이에요. 한두 달밖에 못 가서 또 좀 지나면 또 길어서 또 애매해져서 또 잘라야 되고 또 펌 해야 되고 돈이 엄청 많이 든단 말이에요.